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아, 오늘 수업이, 토요일 수업이 끝났네요. 네, 아마 집에 갈 때 약간 살짝 눈치챘는데 첫째 아이 같은 경우에 조금 서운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다른 이유가 막 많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거를 계속 받아들이고 있는 중인데 이걸 먼저 보여드리는 게 맞겠네요. 일단 이거예요. 오늘 이제 전반적으로 다뤘던 부분은 이거예요. 동사의 3단 변화가 현재와 과거와 그 다음에 과거 완료가 아니죠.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laughs> 예, 과거 분사죠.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과거 분사로 이렇게 3단 변화가 이루어져 있는데, 근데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 아니라 이제 그냥 그 원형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비교급이 있고, 그 다음에 최상급이 있고, 이렇게 세 개 변화가 있다는 거를 조금 얘기를 해줬어요. 왜냐면은 이제 지금 숙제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야기를 만드는데, lion warrior가 가장 세다 이런 식으로 말했을 때 the strongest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약간 구조를 파악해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단어만 알고 있는 걸로 그만큼만 따다닥 쓰는 것 같아서 그냥 구조를 파악하면은 전체에 다 적용시킬 수 있게끔 지금 이제 비교급과 최상급을 조금 가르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적용해서 가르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시켜봤죠. 뭐, older는 왜 older고, different는 왜 more different고, the most different인지 이런 식으로 시켜봤는데, 딱히 많은 설명을 할 필요 없이 다행히도 다 이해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케이스만 다 보여줬는데 근데 이제 슬슬 캐치를 해나가더라고요. 길다 짧다 이런 것들 구분을 해나가면서 이제 뭐 음절이네 뭐네 이쪽까지 다 나가야 되는데 원래는 그렇게 안 해도 보고 나서 익힐 수 있는 단계가 됐기 때문에 그냥 자세한 설명을 많이 안 해줘도 상관이 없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뭘 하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다 맞게 했는데 여기 틀렸죠. 틀린 부분도 이제 문장을 맞췄을 때, 이제 말을 했을 때 첫째 아이가 틀린 부분들을 제가 밑에다 수정을 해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점수를 안 주죠, 저는. 틀렸으니까 점수를 안 줬거든요. 그럼 이제 다음번엔 맞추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첫째 아이랑 같이 얘기를 했을 때 전에 했던 얘기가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에요. 문제 푸는 방법을 만들다, 기억한다, 문제를 맞춘다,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다. 여기죠. 그래서 이거를 인지를 다시 시켜줬어요. 지금 너는 여기에서 어디에 있을까? 라고 물어봤을 때 자기가 손으로 짚어내더라고요. 여긴 것 같다고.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다로. 근데 너 찍으면은 또 틀리잖아. 그리고 모르잖아. 이렇게 말했는데 찍은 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찍은 건 아닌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문제는 뭐냐면은 딱히 찍은 건 아닌데 근데 그렇다고 왜 틀렸는지를 분석하고 더 맞추려고 노력했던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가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를 설명을 해주고 이거를 스스로 하게끔 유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틀리고 여기에서 틀리고 여기에서 틀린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제가 분석하고 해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여기서다. 여기를 풀기 전에 분석하고 해봐 라고 했을 때 than을 또 안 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 봐봐, 다시 분석해봐. 너 여기에서는 분석해서 여기는 than을 썼으니까 필요가 없었는데 위에 있는 거는 그냥 또 넘어갔잖아. 쉽게 쉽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위에 있는 게 분석이 안 돼가지고 than이 빠진 거를 눈치를 못 챘으니까 여기서 또 than을 또 빼먹잖아. 그지? 이렇게 해가지고 몇 문제를 틀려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기가 분석을 잘해서 잘 쓰고 있죠. 근데 이제 여기로 갔을 때쯤이 이제 시간이 별로 안 남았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진화하기까지 16점이 나왔었고 그 당시만 해도 한 30 몇 점 정도 남았었겠죠. 그래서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막 초조해지고 문제도 틀리고 또 틀리면은 속상하고 잘 안 되니까 또 속상하니까 또 더 틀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오늘 수업 중반, 약간 후반? 후반부터 좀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쪽이랑 그 다음에 왜 틀렸는지 분석을 안 하기 때문에 더 틀리고 이 쥐덫으로 다시 빠지게 된다는 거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영민이도 지금 마음, 이제 머리로는 이해를 해요. 근데 마음으로는 이해를 하지만, 마음으로도 이해를 하지만 마음은 이제 속상한 거예요, 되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 이렇게 어려워, 왜? 그냥 대충 해서 맞추고 점수 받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사실 삶에 있어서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실수는 많이 할수록 좋잖아요. 실수 많이 할수록 좋은데 그거를 왜 틀렸는지 분석을 안 하면은 그러면은 많이 할수록 안 좋은 게 되는 거거든요. 실수해서 배워야지 그게 자기 게 되는 건데 이 부분을 첫째 아이가 굉장히 약하게 가져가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을 계속해서 강조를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이제 숙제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그림도 그려가고 그 다음에 이야기도 써가면서 되게 잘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첨삭은 수업 시간에 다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있네요. 첨삭은 다 해줬거든요. 어디에 뭐가 틀렸고 어떻게 됐고 이런 것들을. 근데 요게 수업 시간에 첨삭을 해줬다고 해도 내지는 제가 이거를 첨삭본을 첫째 아이한테 보내준다고 해도 이게 왜 틀렸는지를 잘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숙제를 좀 변경하려고 하는 안이 뭐냐면은 앞으로 첫째 아이가 만들 만한 문장들을 제가 미리미리 만들어서 영작을 시키는 식으로 하고 틀리면은 그걸 고쳐주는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한 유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래서 지금 수업은 어떻게 진행을 했으며 그 다음에 섭섭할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다고 판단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그림 같은 경우는 그래요. 처음 이제 그림 그린 걸 봤을 때 저도 이걸 같이 한번 그려봤거든요. 요런 거구나 해서 저도 좀 혼자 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그림을 그렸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이런 건가 해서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저도 같이. 그랬더니 약간 아이가 여기 해골이 있어야 되고 여기는 또 강철 갑옷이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다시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수업은 끝났고요. 그렇게 다른 부분은 없어요. 다만 이제 둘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스케줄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좀 뭔가 날씨가 변경된 탓인지 아니면은 뭐 컨디션이 좀 저하됐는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제 즉 금요일 날 수업에는 약간 멍해 보였고요. 그 다음에 오늘 수업 같은 경우에는 많이 멍하진 않았는데 근데 뭔가 봄 타는 봄 타는 아이처럼 좀 약간 뭔가 멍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 날씨 탓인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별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다 잘하고 있고요, 그냥. 뭐 계속해서 지금 영어를 말하는 수준을 늘려가는 중이고요. 둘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식을 더 주기보다는 그냥 횟수를 늘리기 위해서 영어로 말을 계속 같이 해보고 있고 뭘 해도 영어로 하는 식으로 진행을 조금 조금씩 해보고 있고요. 첫째 아이는 조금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지식을 늘릴 일이 있어가지고는 영어를 한창 쓰다가 또 중반부터는 또 한글을 썼네요. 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켄이었습니다.